어, 특별히 오늘은 어, 우리가 지금 어떤 절기를 보내고 있냐면 속죄일 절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속죄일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하고 내일은 속죄일 날 유대인들은 무슨 책을 읽냐면은 요나 책을 읽습니다. 요나 책을. 그래서 요나 책에 관계된 부분을 우리 속죄일과 연관돼서 오늘과 내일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먼저 우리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 어, 이번 주 암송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아멘. 할렐루야. 자, 이번 주 말씀 잘 암송하시고요. 퀴즈 문제를 한번 내겠습니다. 퀴즈 문제. 어, 지난주 우리 설교한 내용을 가지고 아, 한번 기억을 좀 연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염소가 이스라엘의 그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있죠. 음, 그 염소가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랬습니다. 아, 이 접근하기 어려운 땅을 에레츠 그제라 하는 것은 에레츠 땅 그제라, 접근하기 어려운. 그런데 이 에레츠 그제라는 정확하게 무슨 무슨 땅입니까? 뭐뭐의 땅. 예. 분리의 땅, 분리 땅. 예, 분리의 땅. 예, 응선 집사. 예. 내부문 나도 분리 땅. 김채영 부인. 예. <laughs> 예, 그 김채영 기사님 아무리 급해도 분이는 좀 <laughs> 김채영 기사님은 안 되시고 <laughs> 아, 김삼일 기사님까지 예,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불 분리돈, 어, 분리돈이 땅이라고 했는데, 예, 분리 예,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김채영 기사님, 아, 맞힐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조금 늦게 들어오신 바람에 아, 퀴즈를 못 맞춰서 아, 아쉽습니다. 예, 분리의 땅이죠. 아, 에레츠 그제라, 접근하기 어려운 땅, 분리의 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를 지시고 시간적으로 어, 열두 시 정오에서부터 세 시까지 어둠이 임했을 때 하나님과 분리되는 시간을 가졌고, 또 예수, 아, 오늘 이 아사셀에게 보내지는 염소는 공간적으로 아, 그 접근하기 어려운 땅, 분리의 땅으로 들어가서 아, 모든 죄를 짊어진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대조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어, 잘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후서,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다 나눴는데, 지난 데살로니가 후서는 삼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 장. 그래서 일 장은 박해, 이 장은 재림. 삼 장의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예, 두 분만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명선 집사님과 김은아 집사님, 예, 게으름이죠. 게으름. 예, 삼 장에 예, 그 <laughs> 김정 집사님 그을음은 좀 너무하셨습니다. 예, 예, 알고 계신데 잘 잘못 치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게으름. 그래서 명선 지사님과 김은아 지사님, 예, 정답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예, 들어가겠습니다. 요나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좀 길지만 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랫동안, 오랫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그랬습니다. 네, 속죄일 절기 때 읽는 성경책이 요나서라 그랬습니다. 그 이유는 속죄일의 키워드 중에 하나가 뭐냐면 회개라 그랬죠. 어제 말씀 중에서 회개, 용서, 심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회개가 이 키워드거든요. 그래서 요나서는 그 요나가 자기의 고집, 자기의 편견, 자기의 생각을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어, 그래서 오늘 물고기가 요나를 토해내는데 그 회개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오늘 속죄일 때 이 요나서를 같이 읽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에 들어가 보면은 일 절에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어, 요나가 참 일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자기 생각과 주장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피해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기까지 도망갔습니다만은 어, 그냥 물고기의 뱃속에 들어갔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 이제 끝이죠. 예, 큰 고기 속에 요나가 예, 들어갔는데 뭐 이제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볼 적에는 살아갈 소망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뭐를 했냐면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그런데 들으셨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먼저 생각할 것은 내가 요나 같은 그러한 입장에 있다면, 그러한 환경에, 그러한 나락에 떨어져 있다면, 아, 나는 그때도 기도할 수 있을까? 이런 한번 생각을 여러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어느 정도 안 될 때 우리 기도를 할 수 있지만 너무너무 소망이 없고 좌절될 때 정말 하늘의 모든 소망이 다 끊겨진 것 같이, 물고기 뱃속이 그런 거 아니겠어요? 죽는 날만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와 형편입니다. 근데 그 속에서도 요나는 어떻게 했다고요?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삶의 자세가 참 우리 요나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 우리가 빠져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손을 놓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랬죠? 예, 환난, 곤고, 핍박, 기근, 적신, 위험, 칼이라. 그렇죠? 이 세상에 어떤 것이라도 우리를 하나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삼 절 말씀을 잘 보면요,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다 그랬는데요. 여기 주, 주의 파도라 그럴 때 이 주의 파도는 원래 말은 당신의 파도입니다. Your waves 혹은 your breaker, 파도. 어, 주의 파도가 아니고 당신의 파도입니다. 당신의 파도. 그 다음에 큰 물결도 당신의 큰 물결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성경에는 주님의, 주의로 표현을 했는데 당신의 파도, 당신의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자, 지금 어, 이, 그 요나 위에 큰 물결과 파도가 지금 아, 덮쳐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죽음을 상징하는 것인데, 이것이 다 누구 것이라 그랬어요? 주의, 당신의 것이라는 거예요. 당신의 파도, 당신의 물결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어떠한 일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허락, 우리가 처해 있는 그 환경은 다 누구 손에 붙들려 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 그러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뭐 이걸 대충 번역해서 될 문제가 아니고 굉장히 강조해서 번역해야 될 문제입니다. 당신의 파도라는 거예요. 나에게 오는 고난, 나에게 오는 병, 나에게 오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여러 가지 상황, 일들이 오잖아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근데 이것이 오늘 요나는 뭐라고 고백하냐면 당신의 환경입니다. 당신의 파도고 당신의 물결입니다. 큰 물결입니다. 내게 오는 고난, 당신에게 속한 고난, 당신이 나에게 허락하신 고난이다. 이렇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당신의 고난이니까 어떻게 돼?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고 언제든지 거두어 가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요나의 모습입니다. 파도와 물결은 다 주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물고기 뱃속에서도 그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이 함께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아주 큰 도전이고 또 믿음이라고 가져야 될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장 사 절에 음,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사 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그랬습니다. 주의 목전에서 쫓겨나는 것이 뭐죠? 아까 우리 퀴즈 낸 분리의 땅이죠. 예, 주의 목전에서 우리가 주님과 지금 요나는 죽음 문턱에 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과는 이제 끊겨진 곳 같이 보여지는 곳이죠. 분리된 땅 같이 보여지는 곳입니다. 분리된 시간, 분리된 장소 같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음, 그곳에서 오늘 요나는 뭐를 바라보겠다고요? 내가 그곳에서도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그러니까 주님의 임재, 주님의 성전은 주님이 계신 곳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님을 끝까지 내가 바라보겠다. 할렐루야. 예, 주님을 끝까지 바라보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이제, 어, 말씀에도 아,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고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그랬죠? 예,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랬습니다. 아멘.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예, 나타나 도우심으로 내가 여전히 주를 찬송하리다 그랬습니다. 아멘. 예. 내가 낙심되고 내가 정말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에도 누구를 바라보라고요? 주님을 바라보라. 아멘. 예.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구 절 말씀으로 가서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린다 그랬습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뭐를 드린다고요? 제사를 드린다 그랬습니다. 오늘 어, 요나가 드린 이 제사는 제물이거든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제물을 드렸어요. 하나님께. 뭘로 제물을 드렸습니까? 감사의 목소리, Voice of Thanksgiving, 감사의 소리입니다. 감사의 소리로 뭐를 드렸어요? 제사를 드렸어요. 제물을 드렸어요. 어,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도 우리가 찬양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하는 말이 나오죠. 찬양의 제사. 제사를, 제물을 뭘로, 뭘로 드리는 거예요? 찬양으로. 찬양으로 우리가 제물 삼아서 우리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몸을 산 제사로 드린다. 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뭐로 우리가 지금 요나는 제물로 드린다고요? 감사의 목소리로. 할렐루야. 감사의 목소리가 뭔가? 감사의 소리가 뭔가? 이것은 지금 요나가 정말 자기의 회개 속에서 나오는 감사의 소리죠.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라고 했어요. 니느웨는 유다의 아주 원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또 요나는 알아요. 그런데 가서 복음 전하라고 하지만 심판이 오겠다라고, 하나님은 또 용서해 주실 것이다. 그러면 자기만 바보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생각 저 생각으로 요나는 이건 나만 이런 바보만 되고 또 원수의 나라 가서 그런 우스갯거리, 그런 비아냥의 조롱대상은 난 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도망가려고 하는데 오늘 이게 물고기 뱃속에서 깨달은 거예요. 뭘 깨달았을까요? 요나는? 내가 누군가를 깨닫는 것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뭐라고 하라고, 하라고 하실 때 우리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내 생각에 용서하라는데 용서하기 싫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내가 누구인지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군지를 모를 때 우리는 굉장히 나도 모르는 엄청난 교만을 갖고 있습니다. 그걸 교만이라고 생각을 못해요. 예, 그러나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낮고 낮은 자리에 내려갈 때 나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 관계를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예, 그렇게 될 때 아, 내가 정말 얼마나 교만한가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꼬꾸라진다고 그러죠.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 뭐가 나와요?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 요나가 지금 감사의 소리가 나오겠어요? 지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있는데. 그렇죠? 예, 건져냈을 때는 감사 누구나 할 수가 있죠. 예, 그런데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다고요. 예, 그런데도 지금 뭘로 제물로 하나님께 올린다고요? 감사의 소리로. 예, 내가 설령 죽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을 깨닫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여러분, 이게 다 깊은 영역이 많습니다만은 자세히 설명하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신앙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가를 철저히 깨닫는 것이 우리 신앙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될 때 내, 내 속에 나도 알게 모르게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교만, 그러한 자만, 이것이 정말 눈 녹듯이 녹아지는, 그것이 신앙의 시작이죠. 녹아지는 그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감사의 소리가 나오는 것이 회개할 때 나오는 소리요, 내가 누군지를 깨달을 때 나오는 소리요, 또 순종의 소리인 것입니다. 우리 속죄를 맞이하면서도 내가 아직도 용서하라는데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용서하는 그러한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오늘 요나처럼 물고기 뱃속에서 아직 뱃속에 들어가기 전에 요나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군지를 모르는 그런 교만. 요나가 하나님 앞에서 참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아직도 자기 생각과 자기 주장과 자기의 프라이드를 지금 갖고 있는 것이거든요. 내가 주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깨달아 나를 <clears throat> 주님께 기쁨으로 드리며 주님께 감사하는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이 절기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속죄를 맞이해서 한 번 더 같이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속죄를 맞이해서 우리가 요나서를 읽었습니다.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늘 요나처럼 물고기 뱃속에서도 기도한 것처럼 그 환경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환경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그 환경 가운데도 주님이 함께 하고 계심을 바라보게 또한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당신을 향한 기도가 멈춰지지 않게 하시고 기도 가운데 내가 당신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당신께 온전히 내 모든 것을 맡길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정말 오늘 요나처럼 감사의 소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의 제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늘 하나님께 올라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세바 세바. 세바.